여러분 안녕하세요, 슬쮸에요. 오늘은 처음으로 제가 문방구 슬라임을 사봤습니다. 요새 아모스에서 아이슬라임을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이거는 아모스에서 만든 아이슬라임 두 개. 이거는 반짝이, 이거는 클리어. 이거는 그냥 옆에 클리어 있길래 한번 사봤어요. 클리어 슬라임. 왠지 엄청 댕댕할 것 같은 아이슬라임이고, 이거는 달콤한 여왕포도 슬라임. 여왕포도. 안에 이렇게 포도알이 들어있는데 어, 되게 탁하고 좀 포도같이 안 생기긴 했는데 뭐 맛있어 보여도 절대 먹는 거 아님. 절대 안 맛있게 생겼는데. 이거랑 마카롱처럼 생긴 과일 젤리 치즈 치즈 슬라임. 음, 귀여워서 사봤어요. 이거는 이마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판매하고 맞나? 디슬로잉이라고 아모스 슬라임보다 되게 일찍 나온 것 같은데 시크릿 박스예요. 뭐가 나올지 몰라요. 이 종류들 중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이천 원. 이거는 야생 뱀딸기 치즈 슬라임. 도대체 치즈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치즈 슬라임이래요. 야생 뱀딸기도 생기다만 뱀딸기 같은데 기대는 안 되는데 한번 구매는 해봤어요. 그럼 이제 큰 놈들부터 먼저 만져볼게요. 음, 아이슬라임 클리어부터 만져볼게요. 삼백 그램. 음, 이게 그 유명한 아이슬라임. 엄청 투명해요. 음, 클리어는 만지기 아까운데. 뭐야? 왜 이렇게 좋아? 뭐야? 엄청 쫀득하고 되게 문방구 슬라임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그런 퀄리티? 대박. 뭐야? 왜 이렇게 좋아? 모양인 것 같은데 엄청 적당히 풀기 있으면서 잘 늘어나고 그냥 음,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좀 세게 만지면 끊기긴 하는데 이렇게 살짝 끊김이 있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딩딩딩딩. 다음 슬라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고! 두 번째 슬라임은 아이 슬라임 트윙클. 반짝이가 들어있어서 트윙클인가봐요. 칠천 원. 반짝반짝. 오, 반짝이 대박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엄청 눈부시다. 그래도 엄청 투명해요. 아까랑 촉감은 똑같네요. 그리고 반짝이가 되게 많아서 이 부분 되게 까칠까칠해요. 엄청 예쁘다. 이거 카메라에 다 담기나? 엄청 예쁜데? 여기에 좀 포인트 되는 색깔 글리터 몇 개 넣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글리세린 조금만 더 넣으면 되게 좋은, 좋을 것 같은 느낌? 그럼 다음 슬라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고! 이제는 아모스 슬라임이 아닌 그냥 클리어 슬라임을 한번 만져볼게요. 항아리 단지처럼 생겼어요. 대박! 엄청 댕댕해요. 달콤한 여왕 포도 슬라임. 포도향이 날 것 같은데 포도향이 날까요? 어? 뭐야, 썩은 내나. 냄새. 달콤하다면서요. 포도 알갱이가 있는데 <laughs> 뭐야? 이게 뭘까요? 이게 왜 들어있는 걸까요? 포도알 탈출 슬라임을 보고 계십니다. 이번엔 마카롱 모양을 하고 있는 과일 젤리 치즈 치즈 슬라임. 도대체 무슨 슬라임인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으아! 이게 뭐야? 헐. 이게 무슨 치즈야? 콧물이지. 여러분, 이게 콧물이에요, 콧물. 뭐야, 과일 젤리 치즈 치즈라며. 헐, 느낌도 완전 콧물이에요. 헐, 뭐야, 완전 이상해. 이거 보여요? 으악!
완전 물소리 나는 콧물이다. 와, 이거를 이 가격에 판다고? 이 양이 이거 사십 밀리리터 정도 될 것 같은데. 도대체 과일은 어디 있고 치즈는 어디 있는지, 그리고 마카롱은 왜, 왜 마카롱 모양이 들어있는지 모르겠는 과일 젤리 치즈 치즈 슬라임. 물소리는 좋네요. 이거 유튜버님들께서 이렇게 막 만지시던데 저는 그걸, 그 플레잉을 잘 못하겠어요. 이렇게인가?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던데. 어, 콧물 나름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되게 하나도 안 붙는다. 오, 신기해. 막 이렇게 뒤집고 막 이렇게 하던데. 어머야. 저 이런 슬라임 처음 만져봐요. 콧물 모임? 이게 뭐예요? 이렇게 예쁜 통에 들어가 있으면서 완전 콧물 들어가 있는데 배신감 쩌는 간전미 콧물 슬라임. 이번엔 야생 뱀딸기 치즈 슬라임. 도대체 이 슬라임에서 치즈가 어디, 어디에 있는 걸까요? 여기에 이거 레알 반박 불가 써있어요. 이거 레알 반박 불가. 근데 완전 반박해야 될 것 같은 치즈 일도 없는 슬라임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그냥 딱 봐도 댕댕할 것 같죠? 맞아요. 댕댕. 스팽글, 이파리 스팽글도 있고 이렇게 나름 뱀딸기처럼 보이는 안 익은 뱀딸기들 살살 눌리면 늘어나긴 합니다. 뱀딸기는 그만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번엔 디슬로잉 시크릿 박스를 만져볼 건데요. 솔직히 이게 제일 좀 기대했어요. 뭐가 들어있을까요? 지금 빨리 하나 찍으세요. 여기서 이거랑 이거랑 이거 중에서 고르셨나요? 저는 음... 저는 비즈 소리가 좋으니까 어, 비즈 슬라임을 고를게요. 고르셨나요? 저랑 같이 시크릿 박스를 열어봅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이게 뭐야? 그 피시볼이 들어있어요. 여기 피시볼 조금 들어있고 이쪽은 다 클리어. 클리어 한번 만져볼게요. 어? 어? 어, 되게 잘 늘어나고 엄청 쫀쫀하다. 막 진짜 막 와, 이거 뭐지? 뭐야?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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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성시킨 클리어 슬라임 느낌이에요. 엄청 꾸덕하고 잘 늘어나고 우와. 그리고 색깔도 은근 꺼내보니까 예쁜 것 같아. 이렇게 완전 조그맣게 피시 볼이 들어가 있고요. 펄도 조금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연하고 이쪽이 진하고. 오, 되게 저 되게 찰기 있는 거 좋아하는데 적당히 적당히 찰기 있고 엄청 묵직해요. 여러분 기대 안 했는데 너무 좋아요. 이게 제일 좋다. 클리어계 띵모시? 거의 뭐 퍼티 가기 직전에 그런 꾸덕함? 그러면서 되게 잘 늘어나고 엄청 묵직하고, 이거 수제 퍼티라고 해도 수제 퍼티에 글리세린 넣은 느낌? 아니 그냥 퍼티에 글리세린 넣은 느낌. 오, 엄청 꾸덕하게 늘려지는 거 보이시나요? 근데 되게 쫀득하고 핑크하고 찰기 있어서 되게 좋다. 향은 그냥 풀, 풀향 나는데 이게 실제로 보는 것보다 영상으로 찍히는 게 더 예쁜 것 같은 슬라임이에요. 살짝 펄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진짜 딱 그거다. 퍼티에 글리세린 넣은 거. 와, 이거는 아모스나 제가 여태까지 만져봤던 슬라임 중에 제일 비슷한 슬라임은 봅슬라임님 클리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엄청 묵직하고 쫀득하고 되게 잘 늘어나는데 묵직한 거 좋아하시면 봄님 거 추천할게요. 풀기 있는 거 좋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별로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오, 근데 갖고 놀기엔 너무 묵직해서 잘 안 늘어날 것 같긴 해요. 천천히 호, 호, 호. 다시. 이거 완전 바다 색깔로 나오네. 다시 다시 다시. 이씨. 디슬로잉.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요. 뭐야, 여기 없는 거야. 이건가? 아니 이 중에서 나와야지. 이 중에서도 없는 걸 보내주셨네. 그래도 뭐 나름 괜찮은, 괜찮은 시크릿 박스였어요. 저는 이것만 성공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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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지 마세요, 여러분. 정말 비추입니다. 아, 이거는 한번 사봐도 좋을 것 같아요. 치즈는 아니지만 되게 저는 괜찮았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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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돌덩이. 그럼 문방구 슬라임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